어?
그래, 국회의원 하려면 아무나 하간디. 김치도 잘 담아야지.
뭐든지 해봐야 돼.
예, 뭐든지 잘해야 돼.
뭐든지, 아이고.
이제 다라이 치우고 담으셔.
아이고. 와.
근데 김문수 의원이 아까 초등학교 4학년 6학년 똑같아 담은 것이.
에? 에? 어?
그 아들 미장원에서 머리 말고 있더만.
누가?
아까 초등학교 4학년 6학년짜리가 그 자리에서 아까 그 자리 6학년짜리 앉았는데 근데 똑같아 담은 것이.
네. 나랑?
어.
그러면 이거 담아가지고 누구 어르신들 갖다 드리는 거야?
네, 자기들이 신청해가지고 담아가서 체험하면서 담아가고.
어. 아, 신청하신 분들이랑. 어.
그리고 우리 국회의원 요거 담아가시라니까 직접 담아가고.
어. 아니, 오늘 여기서 이걸로 밥 먹으면 맛있겠다. 예.
연잎밥, 아까 연잎밥 해놨잖아요. 연잎밥 해갖고 지금
이거 하나 더 먹어야.
연잎밥을 여기 들고 와버린다.
그래도 되겠네. 이거 김치에다가 먹어도.
예, 여기서다가 이 위원장님.
저쪽에서 찍어 사진발 밖에 또 이렇게.
재수 씨는 안 찍어도 돼.
아이고, 안녕하세요.
근데 엄청 맛있구만요. 아까 하나 먹었다가 맛있어.
진짜.
그만 요리 드셔. 엄청 맛있으면.
와,
어? 뭐요?
예.
예, 가져가. 그만해. 됐어, 그만해. 준비는 안 된 것 같다.
자, 김문수 의원.
예.
자, 오늘 행사에 김장 직접 담아오니까 어때요?
예. 예. 우리 세계적인 김치를 우리 주암에 와서 이렇게 또 같이 담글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며칠 전에 우리 95세 우리 엄마랑 누나들하고 조카랑 조카 사이랑 우리 집 김치를 담았어요. 근데 거기는 제가 못 갔어요. 근데 오늘 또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주암 분들이 이렇게 맛있는 김치를 담는다니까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좋고요. 대한민국의 김치, 세계적인 김치가 되도록 더 많이 알리고 더 맛있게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분들에게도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 김치, 주암 김치 화이팅!
화이팅!
만세!
자, 한숙경은 채불함이나 담아.
어디다가 담을 거야?
그냥 묻혀, 쫑딱쫑딱.
파김치도 맛있겠다. 이것도 하나 먹자.
하나 드셔보세요. 아.
아니, 무서워.
하면서
다 담았는 거야?
아니, 요거 하나 담아서 얼른. 마지막 마무리 저기 양념 좀 해갖고.
와, 파김치도 맛있다.
잘
파는 좀
아, 여기 좀 예, 좀 숙성이.
좀 그게 돼야 되겠다, 판에.
여기다 놔 그냥.
굴팽이.
밑에다 놓는 보다 여기가 더 좋지.
이거 가져가실게요.
너무.
우리 국교님 이거 드실 거죠?
아니에요.
너무 젊어져버렸어.
어머, 난 누군가 했는데.
너무 젊어져 과장님 오늘 복장이 너무 나는 월악에서 왔습니다.
아이고, 목소리 벌써 많이 들어본 목소리 들어가지고 그랬는데. 와, 예.
아직 과장님 아직 계시죠?
아, 연말.
연말까지 한달까지. 이제 시간 되면 놀러 오셔야 돼요.
과장님이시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 과장님이시죠?
수당 조함때.
주암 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 문성마을을 만들어주신 두 분 교수님 대표적인 분, 여기 목포대학교 여기는 목포대학교 강성민 교수, 수당공사 강미다 과장님. 여기 와갖고 지금 여기 저한테 많이 좀 쌓이고 있습니다.
아니, 목포에서 오셨어요?
네.
오늘 행사의 취지가 뭔지 알고 오셨어요? 오늘 행사의 취지. 예, 오늘 행사의 취지 갖는 의미가 뭐죠? <laughs> 예.
아, 뭐 어떻게 지역 경제도 살리고 지역에 사는 농산물 또 홍보도 하고 또 주민들이 이렇게 또 그 다양한 계층들이 오셔가지고 또 김치 나눔도 하고 그래서 이제 장기적으로는 이게 이제 마을 또 주암면 축제로 발전되지 않을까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성함이?
저 강평년이요.
강평년 목포대학교 교수님.
네. 네네네. 네.
무슨 과 교수님이죠?
저는 농촌 활성화 지원센터.
농성 활성화 교육센터.
지원센터. 네.
예.
아, 파김치.
그리고 파지가 채브란 김치인가요? 채브란 김치. 예. <laughs> 저렇게 늘으세요. 여기도 많이 남았네.
많아요.
닦어, 저기 물티슈로 닦어, 물티슈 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몇 학년인가요? 3학년. 아, 엄마 따라왔어요? 응. 김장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언니? 언니? 언니는 몇 학년? 어? 4학년? 6학년. 주암초등학교?
아니요, 저희 나주에서 왔어요.
나주에서. 아, 농촌 해박이라 단체니까. 김장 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조금만 더 해보면 재밌단 말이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근데 고사리 손으로 그냥 뭔가 해보겠다고. 예, 자녀들하고 같이 나오니까 어때요?
좋은데요?
좋아요.
네, 집에서 못하는 거.
집에 김장은 안 해요? 여기 신랑이신가요?
네.
그러면 우리 너희 가족
아, 한 명 더 있는데 안 왔어요.
한 명 됐는데 안 왔어요?
중학생 언니는 공부해야 된다고. 네, 시험 공부해야 된다고 안 왔어요.
딸만 있어요?
네?
딸 셋, 딸 셋.
딸만 셋?
네.
부자시네. 이건 뭔가요?
오뎅이요.
오뎅입니다.
서비스를 하나씩 주는 건가요?
네? 네. 하나 드셔요. 엄청 비싼 건데 무료예요.
오늘 행사 취지가 뭔가요?
취약계층하고 나누고 또 이렇게 즐겁게 축제도 하면서 이웃과 사이도 돈독하게 하고 또 외부 인사들도 환영하면서 주암의 따뜻한 그 사랑을 나누는 거죠.
이 주체는 주민자치인가요?
주민자치 아닙니다.
그러면요?
농촌협약이라고.
농촌협약이?
예.
예.
저희가 농촌협약 협동조합 만들어가지고 저기 시에다가 이렇게 뭐냐 그 제안서를 냈고 그래서 당첨이 됐고 또 저희 주민 돈하고 협약 돈하고 시 돈하고 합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는 거예요.
예. 예.
한잔 하십시오.